왜 우리는 인상파에 열광하고 감동하는 걸까요? 미술을 어려워하고 그림 볼 줄 모른다고 말하는 사람들조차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쉘쌤의 미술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서재가 아니라 이 야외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텍사스 포트워스에 있는 킴벨 아트 뮤지엄인데요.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건축가 가운데 한 사람이죠. 루이스 칸의 명작, 걸작품인 이 미술관의 야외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19세기 인상파 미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곰브리치 선생님은 미술사 25장에 정말 엄청난 제목을 붙였습니다. Permanent Revolution. 그러니까 19세기 미술을 끊임없는 혁명의 시대라고 정의했습니다. 프랑스 혁명 이후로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된 미술은 새로운 가능성을 끊임없이 찾아 나서고 대담한 실험을 주저함 없이 실행했었던 그야말로 고군분투했던 예술가들의 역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술가 한 사람 한 사람 개개인이 치열하게 헤쳐나간 각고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상파는 이렇게 태동했습니다. 또 하나의 혁명인 거죠. 산업혁명과 기계 생산은 장인 기술의 전통을 뿌리째 흔들었어요. 사람들은 비로소 진정한 예술과 단순한 기술 차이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먼저 건축에서 이런 혼란과 변화가 드러났습니다. 이 시기는 도시가 급속도로 생겨나고 또 팽창됐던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공장이나 기차역, 또 학교, 박물관 같은 이런 공공시설이 정말 많이 필요했던 시기인데요. 문제는 이런 건물들을 발주했던 사업가와 시의원들이 자기의 취향대로 건축의 모든 양식을 뒤섞어서 어설프게 건물을 지은 일이 다반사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성당은 대체로 고딕 양식, 그리고 극장은 과장된 바로크 양식으로, 성이나 관공서는 중후한 이탈리아 르네상스 양식으로 지었던 거죠.
그렇지만 이런 혼란 속에서도 정말 제대로 된 건축을 지었던 건축가가 등장했습니다.
런던의 국회의사당은 말 그대로 템즈강을 따라서 지어졌는데요. 이 도시의 경관과 정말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뤘어요. 1834년 런던 화재로 소실됐던 이 의사당은 건축가 찰스 베리 그리고 고딕 양식 전문가였던 노스모어 퓨진에 의해서 다시 지어졌습니다. 찰스 베리 경은 사실 르네상스 건축 전문가인데 영국의 시민적 자유가 중세시대에 쟁취되었다는 점을 감안해서 자유의 상징인 의사당은 당연히 고딕 양식을 따라야 한다는 여론을 받아들였던 겁니다. 건물 전체의 골격과 배치는 베리가 담당했고 고딕식 정면 그리고 내부 장식은 퓨진이 각각 맡아서 진행했어요.
멀리서 보이는 건물의 윤곽선은 시시각각 변하는 템즈강을 띠고 그 위엄을 드러냅니다. 웨스트민스터 브릿지를 따라 걸으며 가까이서 발견하는 고딕 양식은 어떤 낭만적인 분위기까지 이 도시에 더했어요.
19세기 화가들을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어요. 일단 아카데미 관점파를 들 수 있는데 이들은 전통과 관례를 따르고 대중의 요구에 영합했던 부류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새로운 미술을 찾았던 일련의 미술가들인데요. 이들은 혁명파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 두 부류 가운데 간극은 점점 더 깊어졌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사상 처음으로 이 시대가 미술이 미술가의 개성을 표현하는 완벽한 수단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제 사람들은 미술에 대해서 새로운 기대를 갖게 돼요. 미술이 누군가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가치 있는 어떤 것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미술을 만드는 미술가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 된 거죠. 미술은 처음부터 미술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미술의 극적인 전개는 바로 파리에서 일어났어요.
유럽 미술의 중심지 하면 15세기에는 피렌체, 그리고 17세기는 로마를 지나서 19세기에 파리로 이동했는데요.
전 세계 예술가들은 파리의 몽마르트 언덕이 보이는 카페에 모여서 미술의 본질에 대해서 밤을 새워 열띤 논쟁을 벌였습니다. 바로 여기서 미술의 새로운 개념들이 싹트기 시작한 거죠. 장 오귀스트 도미니크 앵그르는 아카데미 관점파의 화가들을 이끌었는데요. 특히 제자들에게 대상을 묘사할 때 아주 치밀하게 묘사하고 즉흥성 그리고 무질서를 경계했죠.
앵그르가 그린 발팽송에 목욕하는 여인은 매끄러운 한 장의 사진을 보는 듯합니다. 그림 속 각각의 형태를 정말이지 치밀하고 탁월하게 표현해냈어요. 구도도 엄격하리만치 명료해요. 허술한 구석이라고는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기교의 모든 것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어요. 아카데미 관점파는 빛을 주로 실내인 스튜디오 안에 인공 조명, 그러니까 완벽하게 컨트롤된 빛에 의존해서 그림을 그렸는데요. 사물의 세부를 하나도 놓치지 않고 소묘하는 것에 집중했던 거죠. 그런데 이런 것에 반해서 새로운 미술은 야외에서 자연광이 쏟아지는 그때그때 자연 조건과 그것에 반응하는 예술가의 느낌, 그리고 심상에 몰두했던 건데 빛을 다루는 게 이렇게 달랐습니다. 정말 다르죠?
오늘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이 미술사 25장 이 챕터가 그토록 힘주어 말하는 프랑스 미술의 혁명은 세 가지 시간의 단계를 거칩니다.
1830년대에 활동했던 들라크루아와 코로, 그리고 1848년부터 시작되는 밀레와 쿠르베의 바르비종 학파, 그리고 1863년이죠. 마네와 그의 동료 화가들로부터 시작되는 인상파가 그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혁명을 시작했던 들라크루아 그리고 코로의 미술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외젠 들라크루아는 아카데미 기준을 지독히도 싫어했어요. 특히 대상을 정확하게 묘사하는 것을 경멸했죠. 회화에 있어서는 소묘보다는 색채가, 그리고 미술에 대한 지식보다는 상상력이 더 중요하다고 설파합니다. 작가적 상상력 말이죠.
외젠 들라크루아가 그린 진격하는 아랍 기병대입니다. 아카데미의 진부한 주제에 염증을 냈던 들라크루아는 북아프리카로 건너가서는 아랍 세계의 눈부신 색채에 매료됐어요. 모로코의 탕헤르에서 맹렬히 싸우는 말들을 목격하고 그렸는데요. 명확한 윤곽선은 의미가 없어 보이죠. 섬세한 색채라든지 적절하게 구성을 해야 할 여유가 없었던 겁니다. 단지 아랍 기병대가 폭풍처럼 내달리고 앞발을 들고 일어서는 그 역동적인 현장에서 느꼈던 어떤 인상 혹은 전율을 전달하려고 했습니다.
장 바프티스트 까미유 코로는 눈에 보이는 현실을 보이고 느끼는 대로 진실하게 그리기 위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자연에 다가섰습니다.
코로가 그린 티볼리에 있는 에스테 별장의 정원입니다. 남프랑스의 열기 그리고 어떤 고요함을 표현하기 위해 세부 묘사보다는 모티브의 형태 그리고 색조에 집중했어요. 온통 눈부신 빛과 대기로만 가득한 이 풍경화는 특히 소묘에 있어서 농담이 차분하게 변화하는 것을 깊이 고민한 게 역력해요. 전경의 벽을 따라서 드러나는 그림자 그리고 햇빛의 대조를 보여주기 위해서 새로운 방식으로 색채를 실험했는데요. 아른거리는 안개까지 담았죠. 그리고는 한 사람을 무심하게 벽 위에 앉혔어요. 화가의 어떤 시적인 태도가 엿보이는 부분입니다. 코로의 고요한 화법이죠.
두 번째 혁명은 1848년, 그러니까 19세기 중반기죠. 밀레와 쿠르베가 이끌었던 사실주의가 등장을 했고,
파리에서 가까운 도시였던 바르비종의 화가들이 모여서 컨스터블을 중심으로 새로운 시각으로 자연을 관찰했던 일련의 화가들의 모임이었죠. 바르비종 학파입니다. 그리고 영국에서는 라파엘전파가 등장했어요.
장 프랑수아 밀레는 풍경화의 주제에 대해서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다가갔습니다. 이제까지 아카데미의 전통은 고상한 그림에는 고상한 인물을 그려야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전통에 정면으로 맞서서 풍경화를 인물화로까지 확장을 합니다. 그래서 농부들이 들에서 일하는 진솔한 모습을 그렸어요.
설명이 필요 없는 그림입니다. 밀레가 그린 이삭 줍는 사람들인데요. 어떤 극적인 사건도 또 줄거리도 없어 보이는 이 그림은 세 명의 농촌 여인네들이 한창 추수 때에 땅에 떨어져 남겨진 이삭을 열심히 줍는 모습일 뿐입니다. 검게 그린 이 여인들은 묵묵히 노동에 집중하고 있어요.
밀레는 인물의 윤곽선을 견고하고 단순하게 그려서 눈부신 햇살의 황금빛 들녘과 나란히 뒀어요. 이 부분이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인데요. 추수를 끝낸 풍성한 황금빛 들녘과 땅에 남겨진 이삭이죠. 대비를 완벽하게 보여주지만 동시에 고요한 균형감도 보여줬습니다. 정말 놀랍죠? 밀레는 이 그림을 보는 사람들에게 아름답지도 우아하지도 않은 이 노동의 장면이 얼마나 자연스러운 품위 그리고 일상의 가치를 담고 있는지 느끼게 했던 겁니다.
귀스타프 쿠르베는 1855년 파리의 한 낡은 건물을 빌려서 개인전을 열었어요. 전시 제목은 사실주의 귀스타프 쿠르베의 전시라고 붙였죠. 가히 혁명적인 선언인데요. 쿠르베가 천명했던 것은 자연의 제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름다움이 아니라 오직 진실만을 그리고 싶었던 거죠.
Bonjour Monsieur Courbet, 안녕하세요 쿠르베 씨라는 제목을 붙인 이 그림은 그림 도구를 잔뜩 챙겨서 시골길을 가다가 친구이자 후원자를 만나서 정중하게 인사를 받는 화가 자신을 그렸어요. 우아한 포즈도 그렇다고 유려한 선도 또 인상적인 색채도 없는 그야말로 꾸밈 없는 그림이죠. 편안해 보이는 셔츠 차림을 한 예술가를 그려서 당시 아카데미를 신봉했던 부르주아들에게 충격을 주고 싶었던 걸까요? 상투적이지 않으면서도 타협하지 않는 예술적 순수함을 선언하듯 말이죠.
영국 화가들은 미술의 본질에 대해서 깊이 고민했어요. 이 시대의 미술이 뭔가 잘못된 길로 들어섰다고 확신을 했는데요. 그래서 전혀 다른 길을 모색했어요.
아카데미가 계승한 장중한 양식과 또 진실을 희생하면서 자연을 이상화했던 라파엘로의 전통에 정면으로 맞서서
라파엘 시대 이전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하나님께 정직했던 시대, 그러니까 땅의 영광이 아닌 하늘의 영광을 열망하면서 자연을 그렸던 시대, 신앙의 시대로 돌아가는 것만이 미술가의 소명이라 여겼습니다.
단테가브리엘로제티는 이 라파엘 전파에서 가장 탁월한 화가인데요. 그의 가족은 이탈리아에서 망명해서 영국으로 이주했습니다.
로제티가 그린 수태고지인데 정말 독특하죠? 화가가 따르고 싶었던 건 중세 거장들의 정신이었습니다. 14세기에 그려진 중세적 표현 방식과 이렇게 같이 놓고 보면 얼마나 신선한 시각으로 다르게 그리려고 했는지 보이죠. 경건한 마음으로 성경을 읽었던 화가는 천사 가브리엘이 불현듯 마리아를 찾아와서 인사하는 그 순간의 장면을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장 29절에는 마리아는 그 말을 듣고 몹시 놀라 도대체 그 인사말이 무슨 뜻일까 하고 궁금히 여겼다라고 기록합니다. 로제티는 이 짧은 한 절의 말씀을 간결하고 순수하게 그리고 새로운 시각으로 표현해냈죠. 이 그림을 보는 우리에게 참신한 시각으로 말씀을 읽게 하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읽히죠.
아쉽게도 순수해지기 위해서 라파엘 전파에 속했던 이 화가들의 노력은 다음 세대까지 이끌어가기에는 역부족이었던 거죠. 프랑스 미술의 세 번째 혁명은 그러니까 들라크루아 또 쿠르베를 이어서 에드와르 마네와 그의 동료 화가들로 이어지는데요. 이 세 번째 혁명이 정말 중요해요. 이 세 번째 혁명은 그야말로 사실주의에서 인상파로 넘어가는 아주 중요한 브릿지 역할을 감당했던 거죠. 이 미술가들이 채색에 있어서 일으킨 발견은 가히 혁명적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처럼 이런 컨트롤할 수 없는 자연광에 나와서 자연을 바라보면 이 우리가 바라보는 대상이 가진 개별적인 색깔들이 있어요. 하지만 각 대상들이 고유한 색을 가진 개별적인 객체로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우리 마음에서 뒤섞인 자연의 색깔보다 훨씬 더 밝은 색채의 혼합물로 보인다는 사실이었던 겁니다. 우리가 대상을 눈으로 바라보지만 눈이 아니라 우리 심상에 와 닿는 그 무엇인 거죠. 정말 엄청난 발견입니다.
마네가 그린 발코니는 60여 년 전 고야가 그렸던 이 그림에서 시작됐는데요. 야외의 완벽한 밝음과 형태들을 집어삼킬 듯한 실내의 어둠 사이의 대조를 그리게 했던 겁니다. 그렇지만 마네의 실험은 훨씬 더 멀리 갔어요. 이 여인의 머리를 보면 어두운 배경에 묻혀서 경계가 없이 평면적이죠. 코의 형태도 명확하지 않아요. 사실 밖에 환한 빛 속에서 보면은 둥근 형태들은 어쩌면 겨우 색칠한 평면으로 보일지도 모릅니다. 마네가 탐구했던 건 바로 이런 효과들이었는데요. 결과적으로 과거의 어떤 거장의 그림보다 더 사실적으로 그려냈다는 겁니다. 대단해요. 정말 발코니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마주하고 있다는 착각이 들 정도인데 그림이 125, 169cm의 실물 크기로 그려져서 더욱 그래요. 특히 발코니의 대담한 초록 색상은 실제적인 깊이감을 더했어요. 그림 전체의 구도를 가로로 나눴고 또 앞으로 돌출돼 보이게 해서 사람들과 실내가 뒤로 물러나 있는 것처럼 보이게 했으니까요. 기가 막히죠. 마네가 제작한 석판화 롱샹의 경마입니다. 석판화는 돌 위에 직접 드로잉을 해서 찍어내는 방법으로 19세기에 발명됐어요. 제대로 그리지 않은 낙서 같기도 한데요. 마네는 알아보기 힘든 형태들을 넌지시 암시만 할 뿐 빛과 속도 그리고 운동감이 주는 인상들을 잡아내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드로잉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키워드는 빛, 속도, 그리고 운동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말들이 빠른 속도로 질주하고 스탠드는 열광하는 관중들로 꽉 채워져 있어요. 달리는 말들의 다리가 몇 개로 보이는지 제대로 보일 턱이 없겠죠. 이 그림은 마네가 그린 그림보다 14년 전에 영국 화가 윌리엄 파웰 프리스가 그렸습니다. 더비 경마가 벌어지는 날은 경마 당일 경마장 구석구석에서 벌어지는 변화무쌍한 유쾌한 전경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사실 우리는 한순간에 오직 한 장소만 볼 수 있고 같은 시간에 다른 곳에서 벌어지는 나머지 광경들은 서로 연결될 수 없는 어떤 형태들의 혼합물로 남게 됩니다. 거기 있다고 우리는 알지만 우리가 볼 수는 없는 거죠. 알지만 볼 수는 없는. 이렇게 따진다면 마네의 석판화가 훨씬 더 진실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화가가 목격했던 그 순간을 기록한 것이고 그 장면의 부산함 그리고 흥분을 우리에게 제대로 전달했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그림이죠. 마네가 그린 배에서 그림을 그리는 모네입니다. 모네는 작은 배를 물가에 띄우고 작업하는 것을 즐겼어요. 모네가 작은 배 안에서 그리는 캔버스 속 그림의 풍경이 마네가 그린 그림 안 풍경이랑 어딘가 닮아 있습니다. 자연의 모든 요소, 그러니까 모티브는 시시각각 변해서 대상의 순간적인 양상을 놓치지 않으려는 화가는 색채를 섞고 조화롭게 배치할 여유가 없습니다. 빠른 붓질로 캔버스에 물감을 칠해야 했어요. 구도와 색채 그리고 모델의 얼굴조차 그리다 만 것 같은 <laughs> 바로 이 부분이 비평가들이 이해할 수도 참아내지도 못한 부분인 거죠. 불완전한 마무리, 되는 대로 그린 것처럼 보이게 하는 제작 방식입니다.
매태미술은 다음 시간에 이어갈 거고요. 오늘은 킴벨 아트 뮤지엄의 인상주의 작품들을 모아놓은 아주 아담한 갤러리를 잠시 소개할게요. 작아서 더 인상적인 공간이죠. 킴벨 아트 뮤지엄은 유현준 건축가의 말을 빌리자면 20세기 후반부의 가장 위대한 건축가죠. 루이스 칸이 설계했고 칸의 건축물 가운데 최고입니다. 진정한 masterpiece입니다. Light is the theme. 이 간결한 문장은 그가 가장 시적인 건축가임을 제대로 드러냈어요. 그래서일까요? 여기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미술관 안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루이스 칸이 사려 깊게 디자인한 이런 동선들을 따라가면서 마주치는 풍경들이 한편의 시처럼 다가옵니다. 보이고 들리는 물소리, 또 작은 돌들을 밟을 때 나는 소리들이 있어요. 숲처럼 보이는 정원의 나무들을 지나면 고대 건축의 회랑 같아 보이기도 하는 이 공간이 다가옵니다. 간결하지만 어떤 우아함 그리고 고요함이 있어요. 침묵과 빛 사이 어딘가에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곳이죠.
광활한 텍사스 이 메마른 땅에서 이런 장소가 있다는 게 저한테는 기적 같습니다. 마네가 그린 조르주 클레망스의 초상화가 인상주의 갤러리에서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Two Radicals, 두 명의 급진주의자라고 그림을 소개하는 이 글귀가 그림만큼 강력한데요. 이 그림을 그린 마네, 그리고 프랑스의 급진적 정치가였죠. 조르주 클레망스와의 만남을 기가 막히게 대변합니다. 그리고 모네가 그린 해돋이 풍경화가 이어져요. 세잔의 풍경화, 인물화가 또 걸려있고 다시 모네가 거칠게 그린 인상적인 나무가 보입니다. 그 옆에는 폴 고갱이 그린 자화상이 걸렸는데요. 증권 거래인에서 화가로 완전히 전향한 자신을 기록했어요. 어두운 무게감이 짙은 우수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미술관 천창을 통해서 반사되는 빛, 그러니까 다시 유현준 건축가의 표현을 빌리자면 콘크리트의 거친 표면에 반사된 달빛 같은 빛 아래의 베이지색 대리석이죠. 트래버틴 벽면에 걸린 인상주의 화가들의 그림은 더 가까이에서 들여다보고 더 오래 머물게 합니다. 미술관 공간에 따라서 그림들이 주는 인상과 분위기는 정말 달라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25장이 인상주의를 시작하는 장이기 때문에 많은 작가들이 등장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파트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25장 후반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